이중연소 화로대와 일반 화로대의 성능 차이를 확인하기 위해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최대한 객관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동일한 형태와 구조를 가지는 화로대가 필요했는데요. 저희 모불 화로대를 개조해서 일반 화로대 형태로 바꿔봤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사면의 벽체가 두 겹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있는 구멍들을 통해서 이중연소를 만들어내는 구조인데요. 안쪽에 있는 이중연소 패널을 다 떼어내서 일반 화로대와 같은 형태로 개조를 했습니다. 화로대의 모양과 크기가 똑같고 흡기 구멍의 위치도 동일하기 때문에 이중연소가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지를 비교해 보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장작도 똑같은 양을 준비했습니다. 두 군데로 나눠서 무게를 재봤고요. 하나는 사천팔백칠십육 그램이고 다른 하나는 사천팔백칠십이 그램입니다. 거의 차이가 없게 맞춰놓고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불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번갈아 가며 불을 쏴줘서 장작 전체적으로 불이 다 붙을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불이 다 번지게 만든 상태인데요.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중연소 쪽이 불꽃이 조금 더 큽니다. 이중연소 화로대 쪽은 이제 막 이중연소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꽃이 갈라져서 뿜어져 나오는 게 보이기 시작하네요. 일반 화로대는 장작 주변부에만 불이 붙어서 올라오는 형태입니다. 장작을 계속 추가해서 최대한 불꽃의 크기를 크게 만들어 봤습니다. 테스트하는 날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불꽃의 높이 차이를 확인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불꽃의 전체적인 크기를 보면 이중연소 화로대 쪽이 더 큽니다. 아무래도 위쪽에서 불꽃이 한 번 더 발생하기 때문에 화로대 공간 전체가 불꽃으로 가득 차게 되어 불꽃도 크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중연소 화로대가 연기가 덜 난다는 얘기가 많은데요. 이걸 정확히 양으로 측정할 방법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두 화로대를 계속 관찰하면서 상대적인 차이를 확인하기 위해 노력해봤는데요. 이 차이를 영상에 담는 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일반 화로대 쪽을 보면 이렇게 흡기 구멍 쪽으로 불꽃과 연기가 한 번씩 뿜어져 나오는 경우들이 있었고요. 장작 타는 소리가 크게 나면서 하얀 재가 튀어올라 날아가는 상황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아마 깜깜한 밤이었다면 불티가 보여서 확인하기가 훨씬 쉬웠을 것 같은데 영상에 잘 담지 못한 게 아쉽네요. 반면에 이중연소 쪽은 위쪽에 불꽃이 보호막처럼 덮고 있는 형태가 되어 있어서 불티가 바깥으로 날아가는 경우도 거의 없었고, 탁 하면서 장작이 터지는 횟수도 적고 그 소리 크기도 확실히 작게 느껴졌습니다. 한 번만 타고 밖으로 빠져나가는 우드가스를 한 번 더 태워주는 게 이중연소이니까 이론적으로 보면 연기의 양이 줄어드는 게 맞겠지만 비교하면서 봐도 그 차이를 느끼기엔 좀 어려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간헐적으로 훅 하고 뿜어져 나오는 하얀 연기나 타닥 소리가 나면서 재가 날리는 경우는 육안으로 보더라도 확실히 구분될 만큼 차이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화력을 비교해 볼 방법으로 젖은 장작을 태우는 실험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렇게 물속에 장작을 이십 분 정도 담가뒀다가 화로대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화로대 모두 최대한 불꽃을 크게 키운 상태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먼저 일반 화로대입니다. 건조된 장작 대비해서 불이 굉장히 천천히 붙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 오 분 정도 기다리니까 전체적으로 불이 다 붙긴 하더라고요. 다만 처음에 장작을 넣었을 때 주변의 불꽃이 약간 작아지는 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중연소 화로대에 물 먹은 장작을 넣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보통 장작보다는 불이 붙는 속도가 느렸는데요. 그래도 일반 화로대 대비해서는 훨씬 빠르게 삼 분 정도 만에 전체적으로 불이 붙었습니다. 위아래쪽에 모두 불꽃이 있다 보니 더 빠르게 수분을 증발시키는 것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 화로대 모두 장작이 소진되었습니다. 혹시 연소 속도가 차이가 있을까라는 궁금증도 있었는데요. 그 차이를 느끼긴 어려웠습니다. 불꽃의 크기를 유지하겠다는 컨셉으로 계속 장작을 추가해 줬는데요. 양쪽 다 장작이 타는 속도는 비슷하다고 느꼈고요. 다만 같은 양의 장작을 추가하더라도 이중연소 화로대 쪽이 불꽃이 더 크게 만들어지는 건 확실히 확인이 되었습니다. 결론을 내자면 소진되는 장작의 양과 속도는 비슷하지만 이중연소 화로대 쪽이 화력이 훨씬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 꺼진 후 남은 재의 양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남은 재를 모아서 무게를 측정해 보는 방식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 화로대 먼저 재를 모아 보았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모아서 비닐로 잘 감싸 놓도록 하고요. 다음은 이중연소 화로대입니다. 이것도 역시 비닐로 잘 감싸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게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화로대에서 모은 재입니다. 총 사십사 그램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이중연소 화로대입니다. 사십삼 그램이 나왔네요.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실험 오차를 감안한다면 똑같다고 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생각과는 다른 의외의 결과였는데요. 당연히 이중연소 쪽이 더 적게 나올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제품 개발하면서 다른 일반 화로대도 여러 번 사용을 해봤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중연소 화로대가 재가 훨씬 덜 남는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 그 원인이 이중연소의 기능 때문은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로대의 형태와 사이즈가 같고 공기가 흡입되는 메커니즘이 동일하다면 다 타고 남은 재의 양은 같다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중연소 화로대가 가격대가 높고 제품의 완성도가 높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연소 메커니즘도 좀 더 최적화되어 있다 라고 판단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중연소 화로대가 재가 훨씬 적게 남는다라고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을 테고 저 역시 그랬었는데 이건 다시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중연소 화로대와 일반 화로대의 비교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이번 실험의 결과들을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이중연소 화로대가 연기나 불티가 적게 발생하고 불꽃이 더 크게 생겨서 화력도 좋다. 화로대의 구조가 같다면 이중연소 화로대나 일반 화로대나 장작이 타는 속도와 다 타고 남은 재의 양은 비슷하다. 이번 테스트를 통해 기존에 알고 있던 걸 확인해 보기도 하고 또 새로운 사실들을 알게 되어서 보람이 있었고요. 다음 제품 개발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